저보단 못하지만 잘 짜시는군요. 해원이 거.
아, 아니에요. 저 들고 해볼게요.
아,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그냥.
남은 거 다 긁어내주세요. 딱 봐도
잘 됐어.
그냥 입 담그고 싶다.
그냥 계속 섞어주면 되나요?
바닥까지. 네.
어. 알바해지나 알바해. 이력서 두고 가.
한번 이제 또 모아주셔야 돼요.
아,
근데 이 과정을 스탠드 믹서로 해도 되나요?
아, 네, 상관없어요.
아.
되게 기분이 거품 목욕하는 것 같아.
몽글몽글하지 않아?
거품 목욕하는 기분이야. 긁어도 되는 거예요?
그쵸, 바닥은 긁어도 되죠. 여기 지금 밑에 하나도 안 섞였잖아요. 그래서
네. 이 초보인 거 티내네요.
이렇게 벽에.
아,
맞다. 벽에 문질러서 공기를 빼라고 하셨죠.
네, 그쵸, 그쵸. 네. 그 벽에 친 다음에는 또 모아주시고, 네, 다 넣고 이제
다 넣어요?
동그라미. 제가 최대한 모으고 있는 건데
네. 지금 5분이 지났거든요.
큰일 났네요.
큰일 나진 않았어요. <laughs> 그렇다고 지금 조작을 할 수가.
지금 제가 이론을 벗어났네요.
근데 지금 생각하면 5분 어떻게 지금 5분.
어떻게 빨리 모아야.
야, 공기 빠지는 소리 여기까지 들려.
지금 내 뇌에서 공기가 빠지는 것 같은데 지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얘도 요 정도만 넣으면 초록색 마블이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 마블이 되는 거고요. 다 주룩 섞으면 초록색이 된대요. 그 있지.
뭐?
뭐지? 인위적으로 만든 녹차 프라푸치노.
아이스크림?
그 느낌인데 색이.
저 한번 해봐도 되나요?
네.
돌리고 돌리고.
돌고.
될까요?
네.
이게 잘된 반죽이란 거 어떻게 알아요?
그러게요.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약간 요렇게 식으로, 오, 요거. 요
아,
아, 잘 됐어, 잘 됐어, 잘 됐어, 잘 됐어.
느낌.
오, 잘 됐어, 잘 됐어, 잘 됐어.
아, 이렇게 폈을 때요?
<gasps>
네.
아.
어? 엄지척 시간인가요?
네.
아, 네.
<laughs> 엄지 다 모아주세요. <laughs> 네, 이거 기깔나게 편집해야겠다. 쑥, 쑥, 쭉. 야, 근데 너무, 너무 한눈에 다 나온 거 아니야?
아니야, 반쪽에 있어.
반쪽이 있네.
응. 내 나눠놨거든.
잘된 반죽.
마카롱은 구워지면 약간 퍼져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바싹 하시면은 얘가 다 밖으로 튀어나오거든요.
네.
그래서 한쪽 면은 어차피 버릴 거예요. 짜면 있게.
우와,
짜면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짜실 거예요.
짠다.
손을 이렇게 잡으시고요. 스톱 하시고 돌리시면 되고요.
네.
약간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오, 진짜 예쁘게 나오겠다.
돌려요?
아니요, 벌써 돌리지 말고 그냥 잠깐만, 얘도 땡. 조금 더 세게
선생님이 의도하지 않게 맛있게 나올 것 같다고 하시네요.
네, 치세요.
저보단 못하지만 잘 짜시는군요.
아, 왕년에 좀 짰었죠.
얘는 짜면 짜실수록 감이 진짜 잡힐 거예요.
완성!
마지막 것도 종이 빼주세요.
이렇게 쳐가지고 평편하게 만들어야 한대요.
네.
아, 내 거 다 근데 약간 그거다, 수박. <laughs>
합니다. 네. 하고 살짝 데워주세요, 얘를.
자.
네, 얘를
아, 가나슈는 생크림을 해야 되는군요.
네네.
제가 잘못 알았네요. 미안합니다. 아니야, 조금씩 넣으라고 했다고.
그거 있어?
맞아요. 네, 조금씩 넣어주면서 혼합.
아, 근데 설마 이번엔 여기다 넣는 거 아니야?
아니. 끓여야 되잖아, 한 번 더.
한 번 더 끓여야 돼?
위스크 있어. 아니.
조금씩 넣으라고 하셨습니다. 왜냐면 안 그러면 계란찜이 된다고 하셨거든요.
아, 잡아드릴게요.
아, 어떻게 너무 훈훈해.
자상하셔.
아니, 이거 동영상 예쁘게 나와야 되잖아요. <laughs> 유튜브 하신다면서요.
솔직히 올릴지 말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일단 찍는 것까지 찍어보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기억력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아, 윤혜님.
윤희님.
윤희님.
네.
<laughs>
개명시켜버리네.
그 순간 대답 안 했어요. 제 이름이 아니길래. <laughs> 제 이름이었으면 대답 안 했는데.
무슨 라디오 같아요.
버터를 자르신
라디오 같았어. 윤혜님.
윤희님.
네. 이름 개틀.
<laughs> 버터를 자르신 윤희님.
가위바위보.
네가 올릴지 말지 결정하는 동안.
밑에 저어서 스프 농도를 만들라는 건가?
아, 내 종이 어딨어? 이제 실온에서 식히는 거구나.
그럼 지금 이
맞아요. 그거 잘 하시고 다 섞은 다음에 농도
우리 베스트 수강생들.
네.
옥수수 스프까지 된 다음에 버터 넣으실 거예요. 더 하셔야 돼요?
바로 버터 넣어야 돼요? 아, 싫어.
아니요, 실온. 예.
실온에 식히고. 그냥 내가 먹고 싶으니까.
마카롱은 조금 더 말릴게요.
오, 야, 잘했다.
어디 안 죽지?
고양이였어. 무슨 캣이죠?
Country cat.
Country cat. 마치 내 앞치마 같은 커스터드가 완성딸이 완성따. 버터를 녹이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진짜 핸드 블렌드로 하는 게 진짜 빠른데.
그런 것 같아요. 저 영상 보면서 따라했을 때는 다 그냥 그 기계로 하더라고요.
아, 근데 집에 근데 다 있는 거예요?
네. 전 샀어요.
기계가?
너무 좋아가지고.
어디 거 사셨어요?
와우.
저는 그거
와, 꾸덕? 꾸덕꾸덕 꾸덕꾸덕 꾸덕떡떡. 아, 그 빨리 먹어야 돼?
여기서 이 레시피에서 버터를 좀 깎아. 그럼 될걸?
되게 슈크림 그 딱 뜯어가지고 그거 쫙 짤 때 그.
지금은 그래, 지금은. 근데 이걸 조금 차갑게 쓰실 것 같은데?
야, 방금 봤어? 안 떨어졌어.
아, 여러분.
갱상합니다. 갱상딸이 갱상딸.
굉장합니다.
다 만들었네, 다 만들었어.
다 됐네, 다 됐네.
네.
네. 이제 얘도 이제 식힐 거예요. 그 정도로 이제 필링이 들어가면 묽겠죠.
아, 네.
겉면이 말라 나오지 않아요?
네.
한번 만져보시고.
네.
그냥 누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 내 거.
아, 이렇게요?
했을 때 말라 나오죠?
오! Feeling good. 낯설지 않은 동원 참치 통으로 필링 짜게 set up 해놨습니다. 네, 필링 지금 시키고 있고 빵?
야, 선생님 나 완전 사랑하셔.
<laughs> 어? 사랑하는 만큼 <laughs> 들어와, 들어와. 뭐야? <laughs> 지금 구우러 간 거지?
13분 체크했어?
13분 알람 맞춰놨어.
Very good.
<laughs> Good. Very good.
빼빼로 막대 이용하여 꾸밀 수도 있음.
윤희 언니랑 우리 다 젊은데. 아니, 젊은 게 아니고 우리 어려요. 마흔 전까진 다 어리다고요.
오늘 뭐야?
마흔 전까진 다 어리다고요. 네.
어머 나오셨어, 선생님. 어머 나오셨어.
어머나, 어머나.
아, 미쳤어.
<laughs> 오늘 진짜 의식의 흐름 오졌다.
여기에 종이는 왜 놓으셨죠?
종이 안 넣, 아.
종이 왜 놓으신 거죠?
아니, 제 종이 놓을 곳이 없어서요.
아, 그래서요? 아,
<laughs> 아, 열받네요. 제 종이를 꺼내지 마세요.
네. 아, 너 너무 TMT.
진짜. 졸구리탱, 졸구리탱.
TMI 너무 뿌렸어.
둘 다 넣는 거를 선생님의 바이브로 찍어주시죠.
어떤 바이브인데요, 그게?
Your vibe? I don't know. 이건 긁어야겠는데? 진짜 굳었다. 엄청 굳었어.
잘 긁어주세요.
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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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 큼척큼척. 진짜 꾸덕하다.
뜨거워요? 잠시만요.
네.
드디어 드디어 우리가 만든 거 나왔다. 근데 이거.